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중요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셀연구소의 정박사 정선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대한 리뷰가 꽤 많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찬물로 세안만 해도 모공이 쪼여지냐. 아니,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연구 논문에 팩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아직도 못 믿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자세한 그 찬물 세안에 대한 노하우나 정보가 궁금하신다면 지난 영상 한번 보시면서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근데요, 이 찬물 세안을 하시고 난 다음에 관리할 때 내가 24시간 동안 뭐 하루 아니면 하루에 10시간, 12시간을 밖에 있는데 어떻게 계속 찬물 세안만 하냐. 관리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좀 정리해 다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런 제품에 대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클렌징 오일이나 아니면 그 전문 제품을 쓰시고 나면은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씻겨 나가고 제거가 되죠. 근데 우리 피지 중에서 이제 우리 피부를 보호해야 되는 최소한의 막까지도 씻겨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거나 2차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피부과라던가 전문 관리실에서 이제 관리를 받고 나면 어떻게 해줍니까? 보습 크림을 막 처벌처벌 해주고요. 아니면은 습윤 밴드를 딱딱딱 붙여주면서 2, 3일 정도 떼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보습이 사실 모공 관리에 있어서 또 두 번째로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런 보습을 좀 돈 안 들이면서도 아니면은 트러블 걱정 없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좀 꾸준하게 집중적으로 오래 유지하고 싶다고 해서 나온 게 바로 수분팩이고요. 수분팩은 이제 그 딱 하고 난 다음에 그 위에 메이크업을 못 하니까 메이크업을 하거나 하루 종일 수분을 좀 유지하고 싶어 해서 나온 게 바로 수분 크림이에요. 수분 크림 같은 경우에는 기름과 물의 비율이 약 7대 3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성인 피부에는 좋지만 피지가 많은, 피지 때문에 고민인 이제 그 지성이라던가 복합성 피부에는 좀 적절하지가 못해요. 오히려 유분기가 많은 이런 크림을 발랐을 때 트러블이 더 나거나 피지 구멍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2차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피지 관리에 좀 고민이 많으신 복합성이라던가 지성 피부에 적절한 토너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피지가 많으신 분들이라면요, 뭐 수분 앰플이라던가 여러 가지 뭐 영양 앰플 안 바르시고요, 토너 하나로 끝내는 게 가장 좋아요. 토너로도 충분히 수분 관리가 되고, 그리고 이제 클렌징 이후에 수분 팩 있죠. 화장솜 같은 걸 얹어두게 되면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거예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좀 관리하는 게 다른데요. 피부 타입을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보면 건성, 지성, 복합성이 있잖아요. 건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요, 모공이 굉장히 작아서 눈에 안 띄어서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지만 젊었을 때 관리를 하지 않으면 40대, 50대가 됐을 때요, 그 모공이 길게 늘어져요. 세로운 모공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모공들이 이어져서 잔주름으로 변합니다. 피부 토너를 이제 바르시는데 아무래도 앰플 타입 같은 게 좋겠고요. 히알루론산이라든가 글리세린, 장미수 이런 영양 성분이 들어가 있는 토너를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가장 좀 곤란한 <laughs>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살리실산이라든가 아니면 티 트리, 미스케일질, 박피가 되는 성분들 아니면 약산성이 들어가 있는 이런 성분들의 그 토너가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아하나 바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강하게 박피가 돼서 따갑다, 자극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서 안쪽 겨드랑이라든가 이제 민감한 팔뚝 부분에 좀 사용을 해보시고 난 다음에 써보시는 게 좋겠죠. 복합성 피부는 이제 그 관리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T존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이마 부분, 이제 그 콧등, 나비존 요런 데가 이제 번들번들 거리는데 밸런스를 잡아주는 오일이 들어가 있는 토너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요, 제가 또 이제 공부를 또 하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논문을 봤더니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평소에 사용하고 있었던 토너에 천연 아로마 오일을 살짝만 섞었더니요, 토너라던가 여러 가지 수분팩 그리고 이제 그 수분 크림 효과가 2배 이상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라벤더 오일, 카모마일 로만 오일, 그리고 로즈마리 오일인데요. 이런 오일들은 그 정제된 굉장히 엑기스로 굉장히 성분 그 왜 뭐라 밀도가 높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쓰시면 안 되고요. 호호바 오일이라던가 이런 그 일반적인 피부에 친화적인 그런 오일과 블렌딩을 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좀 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준비가 됐습니다. <laughs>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그 오일을 아예 통째로 가져왔어요. 메이커라던가 이제 수제 화장품을 만드시는 분들한테 익숙한 덕용 타입인데요. 1리터예요. 요거는 이제 화이트 오일이라고 해서 정제가 된 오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호호바 중에서 골드라고 해서 유기농 오일입니다. 정제가 되지 않은 오일이에요. 여기는 천연 성분이 거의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처음 호호바 오일 원액을 쓰시는 분들은 이런 것보다는 화이트 오일을 쓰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장미 오일, rosehip 오일 이런 것도 피부에 진짜 좋아요. 항산화 성분이 좀 그득하기 때문에 피지 관리를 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제 그 관리를 하실 때 좋겠죠. 그리고 스쿠알란 오일이 들어가 있으면은 비타민 E 제품 같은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으면 피지를 어느 정도 조절해 주어서 좋은데요. 비타민 E 오일을 굳이 따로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들 드시는 그 스쿠알란 있죠? 그거 이제 약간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가위를 살짝 잘라가지고 피부에 같이 이렇게 분질분질 해도 괜찮거든요. 그런 그 노하우도 있는데 뭐 이제 약간 길어지니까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따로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으면 그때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호호바 오일 50, 그리고 이제 라벤더 오일이라든가 기타 오일들을 약 3방울, 2방울, 5방울 즉 해서 딱 블렌딩을 해서 사용하시는 토너라든가 수분팩을 하실 때 문질문질 해주면은요, 효과가 약 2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것 너무 좋죠. 돈 들이지 않고 모공을 조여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덕용으로 된 타입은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한 2, 3년을 쓰실 거예요. 머리에도 바르고 얼굴도 바르고 몸에도 바르고 막 처벌처벌 해도 없어지지 않아요. 이런 거 사지 않으셔도 직구로 호호바 오일 원액이라서 요만한 거 팔더라고요. 요만한 게 2만 원. 근데 이런 건 사면은 요걸 사도 한 2만 원 돈. 대용량으로 사셔서 덜어 쓰셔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아로마오일을 섞어서 써도 좋다. 근데 이것도 귀찮아. 자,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품 추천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공을 조여줄 수 있는, 그리고 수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시중에 인기 있는 추천 토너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두 쇼핑몰을 선정을 했는데요. 바로 올리브영과 쿠팡입니다. 판매량 순위에서 1위부터 5위까지 5개 제품 정도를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 외의 제품들도 너무 좋은 게 많아요. 굳이 정리를 한 이유는 아, 이런 포인트로 구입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팁을 드리는 거예요. 토너 같은 경우는 용량과 가격을 비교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격대가 약 10,000원대에서 20,000원 아래였거든요. 올리브영에서는 올리브영만의 그 용량 있잖아요. 500ml 플러스 200ml 아니면 화장솜도 주고 이런 추가 상품이 막 많다 보니까 절대적인 그런 용량 비교가 좀 어려웠어요. 쿠팡도 마찬가지였고요. 가격은 비슷하니까요. 구입하기 좋은 곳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한 걸 보겠습니다. 먼저 쿠팡과 이제 올리브 중에서 올리브영을 볼게요. 1위가 바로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soothing 토너인데요. 백현 씨가 광고를 하고 있어서 팬도 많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티트리 시카가 들어가다 보니까 진정 효과가 좋다고 입소문이 쫙 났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요, 피부 진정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사용했을 때 약 피부 온도가 마이너스 4.5도, 4.6도까지도 떨어진다고 해요. 피부 관리를 하시고 난 다음에 아니면 염증이 나거나 피지 분비가 많은 피부 같은 경우에 주변에 열감이 있거든요. 그 열감만 식혀줘도 염증 관리, 특히 이제 모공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Citric acid라고 하는 천연 AHA 성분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열감도 낮춰주지만 각질 관리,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도 제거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 같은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닦토, 닦으실 때 쓰는 토너로 쓰셔도 되고 찹찹찹 찹토로 쓰셔도 좋고요. 팩처럼 팩토, 팩으로 쓰셔도 괜찮은 게 바로 브링그린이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판매 1등이었고요. 쿠팡에서는 판매 3위 정도를 하고 있었어요. 다음으로 보여드린 거는 라운드랩 독도 토너입니다. 독도 토너 같은 경우에는 요 몇 년 사이에 정말 핫한 상품인데요. 저자극 결 케어입니다. 결을 잡아주는 토너예요. 지성과 민감성 피부에도 정말 좋고요. 과도하게 이제 유분이 있진 않지만 당기지 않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토너로 유명해졌습니다. 얼굴이 화끈화끈 거릴 때 진정 효과가 정말 좋다라고 이제 입소문이 난 독터 토너인데요. 울릉도에 있는 해저 심층수를 쓰면서 미네랄이 풍부하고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들어갔다라면서 좀 유명해졌죠. 순하게 이제 저자극 결 케어를 할 수 있는 것이 라운드랩 독터 토너고요. 올리브영에서는 2위 정도가 이제 됐었는데 쿠팡에서는요 1등을 했어요. 그리고 4위에도 라운드랩 독터 토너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용량이 달랐어요. 1등은 이제 대용량 500ml 뭐 이런 거였고 4위로 된 건 200ml 정도. 3위는 넘버즈 인 3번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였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수분감으로 유명했었고요. 사용한 후에 광택감이 정말 칭찬이 많았어요. 인셀덤 화장품이 인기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시죠? 광빨이었어요. 사용하고 나면 얼굴이 번쩍번쩍. 단체 친구들 사진을 찍었더니 내 얼굴만 번쩍거렸어요 했던 게 인셀덤이었는데 넘버즈 인도 수분 토너임에도 불구하고 사용하고 나면 광택감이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광택감을 주는 성분이 들어간 거예요. 피지가 약간 좀 과도 분비가 된다, 아니면 약간 뾰루지가 좀 약간 많이 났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상품은 좀 비추천입니다. 에센스 타입이고요. 진득한 타입이기 때문에 지성 피부에는 좀 맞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번째로 인기 있는 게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토너. 아, 이름이 힘들어. 닥터지는 이제 민감성 피부, 아토피 피부 관리하는 그런 브랜드로도 굉장히 유명한데 짱구 가족의 캐릭터를 사용해서 굉장히 눈에 띄고 예쁘더라고요. 건조한 피부의 각질 관리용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오일리하진 않아요. 수분감, 보습감이 오래가는 물 타입의 토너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AHA 성분과 BHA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박피가 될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갔는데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시면 어느 정도 각질이라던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관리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더마 히드라 비오토너, 이것도 이제 지성이라던가 수부지, 수분은 모자란데 부족한데 지성 번들번들거리는 그런 피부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양감을 채워주고요. 그리고 이제 복합성이라던가 보습이 필요한 그런 피부에 정말 좋죠. 피부결을 정리를 해주고 피부에 진정 효과를 준다라고 이제 광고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성분을 봤더니요, 그 안에 역시 알란토인이라던가 비타민 E, 피지를 조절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올리브영 중에서는 저는 만약에 이제 피지라던가 과도한 열감이 느껴지는 뾰루지라던가 트러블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토너는요, 브링그린 라운드랩 독터 토너, 그리고 바이오더마 히드라 비오 토너입니다. 이 토너도 좋은데 추천하지 않은 이유는 AHA와 BHA가 동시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피지가 왕성해서 약간 염증성이 있는 피부는 좀 따가울 수도 있어요. 뭐 따갑다는 후기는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혹시나 제가 추천해가지고 아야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요건 살짝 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쿠팡을 보겠습니다. 올리브영과 겹쳐지는 상품들도 있긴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구매자, 소비자의 연령층이라던가 구매 패턴이 다르다 보니까 순위권에 들어가 있는 상품들이 조금 다르긴 하더라고요. 보시면 1등하고 4위는 라운드랩 독도 토너, 아까 말씀드렸던 지성 민감성 각질을 잡아주는 유분기가 없는 토너로 유명했었는데요. 결을 잡아주고 피지 분비라던가 이런 걸 잡아주는 토너다 보니까 부담 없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토니모리 원더 세라마이드 모찌 토너입니다. 이건 이제 건성과 민감성에 좋은 그런 토너인데요. 세라마이드 성분이 주성분이에요. 보습감이 좋다는 그런 후기도 많았었고요. 진정과 보습에 좋은 닦아낼 때 쓰는 그런 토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성분이 히알루론산과 판테놀, 조금 무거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건성인 분들한테는 좋지만 지성 피부에는 살짝 무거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찌 토너 2위를 하고 있었고요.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soothing 토너, <laughs> 백현 씨가 광고하는 그 토너가 3위 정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번째가 이제 그 라운드랩 독도 토너였고, 다섯 번째가 에스네이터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인데요. 이제 건성 그리고 수부지 복감성 피부에 좋다고 해요. 가볍게 흡수가 굉장히 빠른 타입인데요. 여기에는 PHA라는 각질을 이제 박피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아하하고 바하하고 비슷한데 그거보다는 조금 다른 성분이에요. 조금 연하게 부드럽게 박피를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피지가 왕성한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저는 이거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에스네이터의 광고 타이틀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각질 물청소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말 그대로 물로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박피도 되는 피지라던가 whitehead 이런 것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토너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인데요. 마녀공장의 비피다 바이옴 앰플 토너입니다. 이 마녀공장의 토너 같은 경우는 몇 년 전에 완전 인기였잖아요. 오늘의 마녀공장이 있게 한 바로 그 주력 상품 중에 하나인데요. 유산균의 발효 성분으로 만든 앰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걸쭉하고요. 물처럼 만든 앰플이긴 한데요. 약간 제형감이 있다 보니까 보습력이 좋죠. 보습력이 좋고 제형감이 있다는 거는 지성 피부에는 좀 무거울 수 있다. 민감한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약간 무거운 앰플만 들어가도 모공이 막히면서 가렵다, 따끔거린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워낙에 이제 후기도 좋고요. 사용량도 판매량도 많은 마녀공장이기 때문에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하고 싶은 상품이기도 합니다. 자, 쿠팡에서 피지 분비가 많고 이제 지성이신 그런 분들을 위한 상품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라운드랩 독도 토너, 브링그린, 에스네이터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영에서는 한 10위권 밖이었지만 쿠팡에서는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써보고 검증해 주신 상품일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보시는 이런 토너 고르실 때 그 팁을 좀 눈치를 채셨습니까? 피지가 많고 이제 지성 피부다 하시면은요, 앰플이라던가 무거운 타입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열감을 줄여주고 아하나 바하 성분, 그리고 PHA 같은 약간 박피 성분들이 들어가 있으면은 어느 정도 각질, 블랙헤드 관리에 좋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요. 제가 피부 타입에 따른 토너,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천연 오일을 가지고 내가 사용하고 있는 토너나 수분팩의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이제 좀 가볍게 나의 모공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모공의 탄력을 잡아줄 수 있는 콜라겐이라던가 엘라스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여러 좋은 성분들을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먹는 게 최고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양 보조제도 꾸준하게 드시면 좋겠고요. 스트레스 받지 않고요. 그리고 흡연이라던가 과도한 음주, 모공이 진짜 안 좋아요. 좀 줄여주시면서 충분하게 좀 푹 숙면을 취하신다면은 탄력 있고 쫀득쫀득한 모공 관리 꾸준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요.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 또 뭐 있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laughs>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선물 또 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제가 개발하기로 했었던 모공관리 전문팩 쫀득이 팩을 제가 추첨을 통해서 댓글 중에서 한 명을 선물 드릴게요. 그리고 요것과 발비누 제가 또 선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응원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 안녕!